오늘 우리가 읽어가는 여호수아서 17장의 내용은 이 16장에 이어서 요셉의 지파들의 영토 분배에 대한 기록이 소개됩니다. 16장에서는 에브라임 지파에 대해서, 그리고 오늘 우리가 있는 17장에서는 므낫세 반 지파에 해당되는 그런 기록입니다. 므낫세에게 분배된 땅은 가나안의 중앙 지역 중에서 북쪽입니다. 에브라임 지파 바로 위에 므낫세 반지파의 땅이 분배가 됩니다. 그래서 중앙 지역을 사실상은 유다 지파가 좀 속하고 또 그 위에 에브라임 지파가 전반적으로 차지합니다. 그리고 그 북쪽에 므낫세 반지파가 차지해서 가나안 땅의 딱 중앙 부분을 세 지파들이 차지하게 돼요. 특별히 우리가 어제 읽었던 이 요셉 지파 중에 에브라임 지파에게 주어진 땅은 비교적 비옥한 토지가 많이 있는 곳을 분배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역시 그 위에 이 므낫세 지파의 경우도 그곳에서 인접되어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비교적 좋은 지형을 가지고 있는 땅을 분배를 받게 돼요. 그래서 이 므낫세 지파가 받은 그 기업에 대한 소개들이 1절부터 11절까지 소개가 되고요. 12절부터 마지막 절에 이르는 내용에서는 남겨져 있는 그 땅들이 소개가 돼요. 소개가 되고 마지막 부분에서는 우리가 있는 자손에 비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땅이 좁다 이렇게 말하면서 여호수아에게 더 많은 분깃을 요구하게 됐을 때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있는 삼림 지역들을 개척하라 하는 말을 그들에게 건네주는 것이 소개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내용들을 볼 때 대조를 이루는 것이 유다 지파에 있어서 갈렙이 앞서 나가서 솔선수범해서 가장 험악한 지역에 있는 땅을 먼저 요구하고 마침내 점령하게 된 것과는 사뭇 반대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 한 겁니다. 내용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이 므낫세 반지파는 요단 동편에 있는 땅을 먼저 분배를 받았다 한 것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1절로 가서 보면 므낫세 지파를 위하여 제비 뽑은 것이 이러하다. 므낫세는 요셉의 장자였고 므낫세의 장자 마길은 길르앗의 아버지라. 그래서 므낫세 그리고 마길, 길르앗 이렇게 대가 이어지는 모습이 소개가 되고, 이 마길이 용사였기 때문에 요단 동편에 있는 길르앗과 바산을 먼저 분배받았다 이렇게 소개가 됩니다. 이건 요단 동편에 받은 므낫세 반지파의 기업이고요. 2절에 보면 이제 요단 서편에 므낫세 반지파에게 주어진 몫이 소개가 됩니다. 2절에 보면 므낫세의 남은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는데 그들은 곧 아비 에셀의 자손, 헬렉의 자손, 아스리엘의 자손, 세겜의 자손과 헤벨의 자손, 스미다의 자손, 이들의 가족대로 이들에게 땅이 분배되었다 소개합니다. 그 중에서 이 헤벨 같은 경우, 헤벨은 므낫세와 마길 또 길르앗, 헤벨 이렇게 쭉 이어지는 4대 손입니다. 이 헤벨에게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많이 등장하는 인물이에요. 슬로보앗이라고 하는 아들이 있는데 이 슬로보앗은 아들을 낳지 못하고 딸만 5명이 있었습니다. 3절 끝에 보면 말라, 노아, 호글라, 밀가, 디르사라고 하는 딸들이 있어요. 기업을 모르게 될 때 대개 아들로서의 기업이 물려지게 되는데 아들이 없이 딸만 있으니까 이들이 와서 요청을 합니다. 우리에게도 기업을 달라라고 요청한 바가 있었어요. 모세가 있을 때 요구했던 부분이고, 모세가 이 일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할까요? 라고 하나님께 뜻을 물었더니 그들에게도 분배한 것이 맞다 이렇게 하시면서 그 기업이 그 딸들의 소유가 되도록 하나님이 허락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끌었을 때 받았던 그 명령을 상기시키면서 우리에게 기업을 달라라고 요구를 하게 됩니다. 4절 내용에 제사장 엘르아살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지도자들 앞에 나와서 그들이 요청하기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라 하셨다. 이미 확정되었던 그 이야기를 이야기하면서 우리에게 기업을 달라 요구를 하게 되자 여호수아가 그들의 요구를 따라서 기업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들에게 주어지게 된 기업이 결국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다 하는 것이죠. 7절 이하로부터는 이 므낫세 지파에 분배받은 땅의 경계가 어떠한가 하는 것이 소개가 됩니다. 그래서 그 지형이 11절까지 쭉 소개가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나안 중앙 지역에 에브라임 지파에 바로 이어지는 북쪽에 땅을 분배받게 된 겁니다. 비교적 좋은 땅을 분배받게 된 것이에요. 그래서 이 므낫세 지파의 경우는 영토로 말할 때는 가장 아마 넓은 지역을 차지한다 이렇게 말할 만큼 요단 동편 쪽 그리고 요단 서편 쪽에 이 므낫세 지파가 기업을 받게 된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므낫세 지파가 어떻게 했느냐 하는 내용인데요. 12절에 보면 그러나 므낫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였다. 그 이유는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했기 때문이다. 이것은 표면적인 이유가 될 겁니다. 그러나 더 근본적인 원인은 뭘까요? 그들이 가나안 족속들이 가지고 있는 이 철병거를 두려워하면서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들의 소극적인 태도가 더 궁극적인 원인이 된다 하는 겁니다. 여기 표현에서도 확인되죠. 12절 중간 정도에 보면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다. 결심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죽으면 죽겠다는 거죠. 우리가 이 땅에 살았는데 너희가 이 땅에 와서 할 수는 없다. 우리가 죽을지라도 우리는 여기서 살 수밖에 없다. 목숨을 걸고 결심을 하게 된 반면에 므낫세 자손들이 그들이 살고 있는 그 땅에 대한 태도는 야, 쟤네들은 너무나 강력한 무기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저들하고 싸워서 우리가 이길 수가 없다. 이렇게 해서 싸워보지도 않고 그들이 결국은 거기에서 포기한 겁니다. 포기하려고 하는 마음과 죽기를 각오하고 결심해서 그 땅에 거주하려고 하는 마음과 벌써 마음 자체가 비교가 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 므낫세 자손들은 이 가나안 족속들이 있는 곳을 점령하지 못하게 돼요. 훗날의 역사가 뭐라고 기록하느냐. 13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다. 그러면서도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훗날에 가서 그들에 대한 지배력을 갖지만 여전히 쫓아내지는 않았다. 이렇게 말해요. 이것은 그들의 역사 이후에 있게 된 기록임을 보여주고 있는 표현이죠. 이렇게 되면서 이 요셉의 두 지파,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의 땅이 이렇게 분배가 됐습니다.
그러자 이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를 찾아와요. 에브라임 지파 사람과 므낫세 반지파 사람이 찾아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복을 많이 주셨는데 우리를 위해서는 왜 한 제비 한 분깃만 우리에게 주십니까? 우리는 인원이 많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셨으니 우리에게 더 많은 분깃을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요청합니다. 이것은 자신들에게 분배된 땅에 대해서 불평하는 그런 태도였다는 거죠. 그러자 여호수아가 뭐라고 대답하느냐? 대답하는 말씀 15절에 보면 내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내게 너무 좁을진대 좁다면 브리스 족속 르바임 족속의 땅 삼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그 산지 지역에 있는 곳들은 그들이 개척하지도 않고 자신들이 살만한 땅이 부족하니 그 땅을 달라고 요구하는 겁니다. 갈렙의 태도와 매우 대조적인 그런 태도를 보이고 있는 거죠. 이미 다른 지파들에 비해서 좋은 지역 또 여러 영토를 분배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조차도 부족하다라고 말하면서 더 달라고 요구하는 그들에 대하여 이미 너희가 주어진 땅에 남아있는 그 가나안 족속들이 머물고 있는 삼림 지역을 개척한다면 충분히 너희가 그 땅에 거주할 수 있다 하는 사실을 여호수아가 알려준 겁니다. 그들은 뭐라고 답변하느냐? 그쪽에는 철병거를 가지고 있는 가나안 족속들이 있어서 우리가 그 땅을 차지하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또다시 여호수아가 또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마지막 절에 너희가 마음만 먹고 너희가 그 땅을 점령하려고 전쟁을 벌이기만 한다면 그 땅도 다 너희의 것이 될 것이다. 너희가 가서 개척하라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들 모든 자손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었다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들이 철저하고도 온전한 순종을 따라서 그들이 전쟁을 벌인다면 어떠한 족속이라도 하나님께서 물리치실 것을 약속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산지를 개척해라 이렇게 요구를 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어떻게 했을까요? 여호수아가 이렇게 말했어도 이 요셉의 자손들이 그 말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이제 사사시대에 가게 되면 이것이 그들에게 큰 고통거리가 되어버리는 결과가 주어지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요셉 지파의 이야기, 우리가 어제 읽었던 16장에서도 말미에 그런 표현이 있었죠. 말미에 그런 표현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남겨뒀다는 거예요. 16장 10절에도 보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다. 에브라임 지파의 경우, 또 므낫세 반지파의 경우도 삼림 지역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두려워해서 그들이 그들을 쫓아내지 않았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결국 그러한 태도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요구하신 하나님의 뜻에 대한 온전치 못한 그들의 태도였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정복을 하지 않으면 결국은 그들에 의해서 괴롭힘을 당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잘 보여주고 있어요. 그들이 용기백배하게 싸움만 하러 나갔더라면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점령하게 하시고 승리를 얻게 하셨던 것처럼 그 땅들도 자신들의 소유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결연한 자세를 가지고 응하지 않았고 자신들의 주어진 것에 안주하면서 자신들에게 부족하다라고 만족하지 못하고 불평하게 되는 것이 그들에게 문제가 됨을 보여줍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우리 인생 속에 베풀어 주시는 것들에 먼저 무엇보다도 감사하고 만족할 줄 아는 신앙의 자세, 그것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되고 우리에게 주어진 그 영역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모든 것이 되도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성별하여 드리는 자세를 가지고 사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로버트 멍어라고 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의 집, 내 마음 그리스도의 집이라고 하는 유명한 책을 썼습니다. 그 책의 내용은 그거예요. 내 마음이 그리스도께서 거주하시는 집인데 내 마음의 여러 영역들 가운데 소위 어떤 방은 그리스도께 다 공개했는데 어떤 방은 공개하지 않습니다. 어떤 방?
더럽고 추악하고 죄되고 부끄러울 만한 것들은 공개하지 않아요. 여기는 주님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막는다는 거예요. 주님이 바라신 건 뭐냐면 우리의 삶의 모든 구석구석들이 다 주님께 오픈되고 주님의 주권을 인정해 드려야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떤 부분들을 인정하면서도 어떤 부분들은 안 된다고 말해요. 주님, 이거는 안 됩니다. 이건 주님이 마음대로 하시면 안 돼요. 이건 내가 해야 합니다. 하는 식의 태도를 갖고 있다는 것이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이러한 교훈들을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이 그리스도께서 진정한 왕이 되시도록 그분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성별을 드리는 신앙자세를 배우고 힘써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눈이 내린 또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의 걸음을 안전히 인도하셔서 오늘도 아버지 앞에 불러주시고 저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또 저희가 주어진 하루하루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교훈받습니다. 이미도 다른 지파들에 비해서 받은 것이 참 많고 또 그들이 받은 지형들이 다른 곳에 비해서 좋은 것들이 참 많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에게 주어져 있는 이 생명을 개척하는 일들은 가나안 족속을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들이 거하는 땅이 부족하다고 더 달라고 요구하는 이 요셉 자손들의 모습을 살펴봅니다. 개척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개척하면 너희의 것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들로 안주하지 말고 계속적으로 주어진 땅이 온전히 그들의 소유가 되도록 차지할 것을 그들에게 요구했습니다. 오늘 저희 주어진 삶 속에 늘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만족하고 감사할 줄 알게 하시고 저희의 삶의 모든 삶의 구석구석들이 그리스도께서 친히 다스리시고 주장하시는 그런 영역이 되도록 저희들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드리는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 앞에 나와 기도한 모든 심령들의 간구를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